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양말 커플입니다.
양말 커플입니다. 오빠, 오늘은 개구리 뽑기야.
초록초록하네.
<laughs>
개구리 한 마리 데려갑니다, 오늘. 대성공할 수 있을지. 호잇! 머리 딱 잡고 돌려서 누워요.
오, 돌려서 누웠네.
아, 그러면 요 개구리가 좀 탑니다. 요 개구리. 밀어. 이건 별다른 기술이 필요 없어.
그냥 튕겨서 뽑는 건가?
이거는 기술이 없고 튕겨서 뽑는 거야. 딱 돌면서 아, 들어가줘야지.
과연?
그렇지. 딱 해서 촥!
오, 일단 잡았고. 와, 구석으로 가네?
야! 다시 한 번 더.
이게 나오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 같은데?
너를 빼겠다는 내 더 강한 의지. 나의 아, 잘 잡히질 않는데? 어떤 친구를 잡아볼까?
<laughs> 아무나 잡아.
다 똑같아.
<laughs>
두 마리.
가자!
튕겨, 튕겨. 아.
아, 앞으로 좀만 오면 좋겠는데.
자, 자리 바꿨죠? 잡고, 그렇지. 잘 잡았어.
잡았고.
머리통 튕기면서, 오, 좋아.
오! 오, 앞으로 왔다, 오빠. 끌당?
이제 끌당. 이제 끌당은 단돈 1,000원이면 됩니다. 1,000원.
자, 1,000원. 끝내기야?
끝내기 홈런. 보자. 자, 가볍게 한 판.
들어서 끌고 가자!
들어서, 끌고 와서, 그대로, 그렇지!
어? 오빠 뭐야? 랜덤이야? 뭐야? 금방 엄청 잘 잡았어.
아, 이 랜덤이 안 터졌어야 했는데. <laughs> 야호.
대박! 다음 장소로 가보자고.
개굴, 개굴.
고고! <laughs> 오빠 옆에서 바로 옆으로 이동했네?
자, 다음 뽑기 장소 도착.
여기에서 여기로.
여긴 이제 머리밖에 없지만,
내가 옆으로 갈게.
항상 우리는 그 끝에 있는 게 좋다. 왜 좋냐? 얘를 잡아서 요 위로 튕겨서 퐁당.
잡아서.
말처럼 쉽진 않죠.
아, 이 그림이야?
쉽진 않았다. 일단은 쟤는 놔두고,
오늘은 개구리의 날이네.
오늘 개구리 뽑으러 왔다니까.
<laughs>
<laughs> 이거 뭐야, 와리 되네.
오, 설마 와리로 뽑는 건가?
자, 제발! 제발! 아, 이거 와리도,
오빠, 나 지금 생각난 건데 우리 하이파이브 안 했다.
언제?
안 했네. 지금 생각났어.
아, 언제?
와, 하이파이브!
와우!
예, 예, 예.
예! 아, 아까 안 했네.
너무 오랜만에 촬영해서 그래.
자. <laughs> 감을 잃지 마세요.
<laughs>
갑니다. 한 마리 더. 그렇지. 이동했어. 나 원하던 거야.
맞아?
<laughs>
이거 맞아? 이 그림 맞아?
살짝 이상하긴 한데. 자, 다시. 자, 끌어서 쫙.
설마 하나 더 뽑나?
뿅. 아!
오빠 진짜 앞이야.
아. 자, 이거는. 하나.
오, 아슬아슬한데?
자, 일단 끝났죠? 1,000원짜리 없죠?
오빠, 얘를 그냥 두고 갈 순 없지.
호호. 좋아, 좋아. 자, 1,000원의 승부를 보겠다.
1,000원의 행복이야?
1,000원의 승부.
오빠, 이거 만약에 1,000원 넣었는데 나오면 저 큰 개구리도 6,000원, 이 작은 개구리도 6,000원에 나온 거다?
안 돼, 어디가?
아, 좀 멀어졌다.
좋아, 좋아. 자, 짝!
나오겠는데? 아, 끝났다.
아,
<laughs>
아, 아, 개구리.
오빠, 여기 하나.
하나 뽑았어. 아이, 참.
소소한데?
야, 얼굴 넓적하다.
오빠, 아까 그 개구리는 어디 갔어?
<laughs> 얼굴 넓적해.
<laughs> 여기까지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
짜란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.
던져! 던져!
헉, 예!
야호!
오빠! 예, 예, 예!
예, 예, 예.
<laughs>
좋았다. 아주 좋았다.
오빠 또 하나 뽑은 거야?
<laughs> 아이, 참.
<laughs> 오늘은 개구리 데이야, 개구리 데이. <laughs>